현지에서 뽑은 이천이십육 년 대박 예감을 감출 수 없는 남자 배우 열 명입니다. 나오는 순서가 순위는 아닙니다. 자원의 버프가 다소 부족해도 대박 예감이 물씬 난다는 첫 번째 배우는 바로 오서붕입니다. 오서붕은 조선록의 소년 장군이나 백월범성의 요왕으로 그냥 서있기만 해도 대중적인 호감도가 엄청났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오서붕은 올해 세 편의 드라마가 방영을 할 예정인데 그중 가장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은 현대극 로맨스 불의지신이라고 해요. 오서붕이 처음으로 차가운 패도총재 역을 맡았는데 제작진이 그의 신분을 강조하기 위해 십오만 위안을 들여 헬기를 대여해서 입국 장면을 찍었다고 합니다. 검은 코트를 입고 내리는 모습은 정통 로맨스 소설 속 남주 그 자체로 동년배 배우 중 캐릭터 겹침이 가장 적은 배우라서 더욱 기대가 높다고 합니다. 세 편의 신작으로 천 개의 얼굴을 보여줄 예정인 진철원입니다. 강산이빙에서 그는 조정에서는 깊은 속내를 가진 군주로 제왕의 위엄과 소유욕을 보여주고 밤에는 검객이 되어 악을 처단합니다. 액션은 매끄럽고 원음 대사는 권력투쟁극의 정점이라 불릴 예정입니다. 몽화정에서는 국가의 사명을 짊어진 동륙의 장군으로 변신해 강한 무력과 절제된 감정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비에 젖은 갑옷을 입고 싸우는 명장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촌스러운 짧은 머리에 칼자국이 있는 시장 청년으로 변신해 장흔과 호흡을 맞춘 서스펜스물 파흑야저면은 진철원의 새로운 변신을 기대케 합니다. 이제 시청자들은 올해 그의 인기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켜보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송일용은 지난해 몇 년간 계약 분쟁으로 소속사로부터 활동을 제한당했지만 작년 말 교양사하를 포함해 네 편의 드라마를 내놓으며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그는 역시 로맨스물에 최적화된 비주얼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올해 기대작 야구골두는 더 큰 놀라움을 줄 것이라고 해요. 밑바닥 인생을 사는 청년 진희 역을 맡아 외모를 파괴하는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가짜 오누이 관계인 장정희와 서로 의지하며 빗속에서 업어주거나 거리에서 대치하는 장면들은 섹시함이 넘친다고요. 몇 년간 묵혀둔 고장극 천양은 예고편의 과한 보정 때문에 조금 아쉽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고는 하나 그럼에도 기대작임은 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망리에서 그는 겉으로는 장애가 있고 얼굴이 망가진 폐급 왕야이지만 안으로는 기린이를 통제하며 대국을 설계하는 힘을 숨긴 존재입니다. 낮에는 다정한 척하고 밤에는 음모를 꾸미는 자극적인 설정인데 승뢰의 캐릭터는 여주인공 백록에 버금가는 매력적인 캐릭터라는 평이 많다고 해요. 현재 촬영 중인 군벌 아들 역의 옥점추 역시 제복을 입은 모습만으로 매력 이백 퍼센트 폭발 중으로 이 작품이 다 방영된 후 그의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기대하고 있는 시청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작년 헌어의 사마초역으로 고장극 자태를 뽐냈다면 올해는 디리러바와 호흡을 맞춥니다. 진비우는 모서사에서 소년 장군 역을 맡았는데 어릴 때 살수록 길러지다 대량의 장군이 되어 인간의 몸으로 나라의 이상을 쫓는 고달픈 인간의 삶을 연기합니다. 장군의 기백은 물론 상처를 입었을 때의 처연함과 날카로움이 소설 속 비극남주 그 자체라고요. 반면 손청과 함께하는 시대극 순진연대적 애정은 짧은 머리에 작업복을 입은 섬세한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올해 세 편의 남주작을 거머쥔 주인공 진음애입니다. 표매만복의 배우와는 가문의 장남다운 온화함과 무장의 날카로움을 동시에 가졌습니다. 송조화를 지키며 감정을 절제하다가 드러내는 완급 조절이 예고편만으로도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요. 장묘희와 함께하는 현대극 형우매공은 다정한 패도총재로 변신해 오해를 풀고 사랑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이일동과 함께하는 고락풍화록에서는 기억을 잃은 신비로운 존재가 되어 여주를 평생 지키는 순애보를 보여줍니다. 자원의 뒷받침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 공공년생 일 급 배우 라인업에 합류할 기회를 노리고 있는 진음애입니다. 공공년생들의 대폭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왕성월은 올해 세 편의 작품으로 몰아칩니다. 방영 예정인 홍진사합에서는 황제가 아끼는 동생이자 건달기가 다분한 캐릭터로 변신해 이전의 진중한 모습과는 백팔십 도 다른 반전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연기 변신이 너무 커서 걱정하는 시청자들에게는 포코가 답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광부 출신 형사로 변신해 거친 남자의 모습을 보여줄 예정인데 워낙 제대로 뽑힌 작품이라 대박 예정인 작품이라고 합니다. 소년가행의 인기를 이어갈 줄 알았으나 지난 삼 년간 두 편의 작품만 방영되었고 모두 성적이 좋지 않았던 리용이. 그래서 올해는 세 편의 강력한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봉영연매향에서는 멸족의 원한을 품은 장군 역을 맡아 눈 내리는 밤의 암살, 중림 액션 등 수묵화 같은 영상미 속에서 강인한 매력을 뽐낼 예정입니다. 이는 소년가행 이후 최고의 인생 캐릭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십만광화 임몽래에서는 중국식 판타지 서스펜스 장르에 도전해 천년간 갇혀있던 마왕 역을 맡았습니다. 병약하면서도 신비로운 마왕의 반전 매력을 눈빛 연기로 소화합니다. 또 다른 작품에서는 세 번의 시공간을 넘어 인과를 수정하려 하지만 자신이 비극의 근원임을 깨닫는 흥미로운 설정의 캐릭터를 연기할 예정입니다. 구중자로 팬들의 사랑을 받은 이윤혜는 올해 네 편의 데기작으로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형사, 권력자, 청춘소년 등 모든 캐릭터를 소화합니다. 현지에서 가장 기대작으로 손꼽힌다는 상공주에서 그는 가난한 선비에서 재상이 되는 언상 역을 맡았는데 고장극 자태가 독보적이라고 합니다. 온화해 보이지만 뼛속까지 날카로운 지략가의 모습은 그림 속 공자 그 자체라고요. 빙호중생에서는 임경신이 했던 캐릭터를 이어받아 국가의 대의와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습과 거친 야인 스타일까지도 도전합니다.
군대물 합성령에서는 오만한 조정사로 변신해 거친 남성미를 뽐내고 현대극 요한에서는 노란머리의 청년이자 우등생인 양면적인 캐릭터로 야생 장미 같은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기작 세 편 모두 강한 집착과 사랑을 주제로 하고 있어 방영 전부터 촬영장 사진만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장릉혁입니다. 추곡에서는 고난에 처한 후작에서 국가를 생각하는 장군으로 성장하는 서사를 보여주는데 피비린내 나는 복수심과 영웅적인 기개가 공존합니다. 저일초가와에서는 버림받고 학대당하다가 재회한 연인이 형수의 예비신부가 된 비극적인 상황에서 형보다 더 진심임을 증명하려 미쳐가는 남자를 연기합니다. 목을 조르며 키스하거나 젖은 채로 안아 올리는 등 높은 수위의 섹시함이 폭발하는 장면들이 많다고 합니다. 현재 촬영 중인 귀란에서는 어릴 적 어머니를 지키려 살인을 하고 감옥에 갔다가 북경의 위왕으로 역전하는 거친 남자의 인생을 연기합니다. 전장에서 칼을 던지고 돌리는 등 화려한 액션 연기는 이미 레전드로 불리고 있다고요. 연기력이 점점 노련해지고 있어 새 작품이 다 방영되면 진정한 정점에 올라설 것으로 예상된다는 장릉혁입니다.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이천이십육 년 대박 예감 남자 배우는 누구인가요? 현지에서 선정한 배우들 가운데 있으신지 아님 다른 배우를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